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의 박사 인사올립니다. 자, 디앤디파마텍이 금일 증시가 좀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장중에 칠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종가 사 점 삼칠 퍼센트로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자, 디앤디파마텍 왜 상승이 나와줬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꾸준하게 디앤디파마텍 종목 분석을 수개월째 하고 있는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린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안에서도 가격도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디앤디파마텍 지금 주주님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 포함해서 자, 구독 여러분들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의 디앤디파마텍, 자, 지속적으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넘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처럼 댓글로 자, 신고가라고 응원의 말씀 남겨주고 계신데, 여러분들 신고가라고 응원의 말씀 한 번씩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디앤디파마텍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 반갑죠. 어, 이 거래일 동안에 상승폭이 상당히 좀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어, 저점 대비 고점까지 이렇게 좀 체크를 해봤을 때 십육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결국에 우리의 디앤디파마텍은요, 이 거래일 동안에도 십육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하락할 때 좀 크게 하락하는 부분이 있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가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재료 뭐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일월 십이일부터 열리는 어, 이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자, 재료 보실게요. 지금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좀 임상에 대한 공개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뭐죠? 바로 기술 이전 계약 체결에 대한 기대감에 우리가 더욱더 큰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가볍게 영상 브리핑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하도록 할 텐데, 제가 뭐 꾸준하게 좀 말씀을 드렸지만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기관까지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다. 요런 점은 우리가 상당히 좀 반갑다, 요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개인들의 물량이 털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털리지 않고 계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연기금 쪽에서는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투신에서는 안 들어오고, 투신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투신 물량이 들어왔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이 좀 있거든요. 어쨌든 우리 디앤디파마텍이 최근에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된 만큼 어, 좀 패시브 자금이 좀 세게 좀 들어왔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왔다. 그리고 자, 이처럼 제이피모간, 제이피모간에서도 오늘도 매수가 들어왔어요. 이런 부분들 결국에 집 나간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오면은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제가 지금 박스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상단부가 구만 칠천 원이고 하단부가 팔만 오천 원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좀 작성을 해놨는데 이렇게 구만 칠천 원, 팔만 오천 원에 박스권이 형성이 되어 있고 오늘 그 박스권을 좀 뚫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지만 십만 원 구간에서, 자, 여기서도, 여기서도 십만 원 구간에서 저항이 걸렸어요. 그래서 십만 원, round figure적으로 십만 원 구간에서는 지지를 받아줘, 받아줘야 한다. 어, 요렇게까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장중에 몇 퍼센트 상승 나왔죠? 아니, 몇 퍼센트가 아니라 얼마? 십만 구백 원. 자, 이전에도 십만 원 돌파해줬을 때, 자, 요때죠, 요때. 십만 오백 원. 이처럼 십만 원 구간에서는 강력하게 좀 저항이 걸립니다. 저항. 제가 박스권 일부러 좀 타이트하게 잡아놨지만 십만 원 구간을 뚫어주고 지지가 됐을 때, 어, 다시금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어주지 않을까. 그 재료가 뭐다? 제이피모간 헬스케어, 헬스케어 컨퍼런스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꾸준하게 제가 디앤디파마텍에 대해서는 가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자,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언제부터 매수하자고 했죠? 시월 이십칠일부터 매수하자고 좀 말씀을 드렸고, 이처럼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도 꾸준하게 디앤디파마텍에 대한 장전 브리핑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앞으로 십만 원 구간에 안착을 해줘야 역사적 신고가를 볼 수 있는 만큼 지금 구간 우리가 기다리는 재료, 기술 이전에 대한 이슈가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여러분들이 응원, 뭐죠? 댓글로 신고가. 자, 그래서 꾸준하게 제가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매일 실시간 종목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시기 바라겠고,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고, 어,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한 부분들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영상 하단부에 댓글 클릭하시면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신고가라고 댓글 남겨주시고요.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디앤디, 디앤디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분석을 하죠. 그래서 가격을 말씀을 드립니다. 교육적인 목적으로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실시간에 대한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세요. 그리고 제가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을 제가 영상 안에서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선물로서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들을 추천해드리면서 추천드린 종목들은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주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목 선정하는 방법은 꾸준하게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요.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으로서 제가 좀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 뭐죠? 일월 오일 제가 인베니아 추천드렸어요. 자, 인베니아 같은 경우는 자, 오늘도 상한가를 올려줬네요. 상한가 여덟 종목 인베니아 있죠. 인베니아가 결국에 이연상을 달성을 했습니다. 제가 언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죠? 자, 요때 일월 오일날. 그죠? 몇 시에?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추천을 드리면서 이처럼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줬다. 한 종목 더 보고 가실게요. 한 종목 더 보시면은 제가 일월 이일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에코마케팅. 자, 당일 상한가 갔나 볼까요? 에코마케팅. 자, 에코마케팅이 자, 이처럼 이날 시, 일월 이일이죠. 일월 이일 당일 상한가 올려주면서 추가적인 상승까지 나와줬다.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당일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그리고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자, 제가 준비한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 눌러주시면은 이천이십육 년 붉은, 붉은 말의 해잖아요. 병오년. 그래서 이 붉은 말처럼 여러분들 계좌 또한 제가 빨갛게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그래도 좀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디앤디 신고가 화이팅. 자, 이분 같은 경우도 이십 년간 주식하면서 이렇게 오랫동안 들고 간 주식은 처음이네요. 푸근합니다. 어, 믿음이 강하다는 어, 말씀이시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분 같은 경우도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정말 꾸준하게 좀 댓글을 남겨주시고, 사실 진짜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정말 매일같이 좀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고 계십니다. 어, 물론 어, 제이피는 단타인데 요게 뭐냐면은 제이피 모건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 제가 좀 한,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자, 당일입니다. 제이피 모건 들어왔죠. 자, 전일 포함해도 제이피 모건 들어와서 지금 십오만 주 들어왔죠. 십오만 주. 자, 그러면 전일 포함으로 봤을 때는 제이피 모건이 이십구만 주입니다. 거의 삼십만 주 가까운 물량이 들어왔고요. 우리가 이십 일로 했을 때 제이피 모건이 순매수가 마이너스죠. 순매수가. 자, 마이너스 거의 어, 삼십육만 주 정도 됩니다. 삼십육만 주. 근데 이게 당일 기준으로 누적으로 보면은, 자, 지금 십오만 주가 매수니까 이거를 더했을 때 거의 오십만 주 가까운 물량이 이십 일, 이십 거래일 동안 매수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예전에는 어, 제이피 모건이 단타꾼으로서 들어온다라는 좀 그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항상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주식시장은요, 계속 좀 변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코스피 칠천 포인트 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서 제이피 모건 또한 우리나라에 강력하게 좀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증시, 어떤 장에서 얘네들이 어떤 포지션을 잡느냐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외국계에서 이렇게 좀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어, 당연히 뭐 우리 입장에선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남겨주고 계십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이 현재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지금 뭐 임상 공개에 대한 기대감이 뭐죠?
사십, 사십팔 주에 대한 게 발표가, 발표가 아니라 이제 임상이 끝났죠. 임상 이상이 종료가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오월에 발표가 나고요. 그리고 이전에 십이 주차 때 이 결과물을 중간 발표를 냈습니다. 그럼 요 사이에 이십사 주, 이십사 주에 대한 발표가 이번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서 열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여러 회사들에서 지금 디앤디 파마텍이 어떤 발표를 하는지, 그리고 이 장 자체가 기술 이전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디앤디 파마텍도 가만히 있을 것도 아니고, 어, 이렇게 좀 초청받아서 발표를 한다는 것 자체가 물밑 작업이 어느 정도 좀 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는 재료가 앞으로 좀 추가적으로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여러분들께서는 우리는 지금 응원의 마음으로 지금 요 십만 원, 십만 원 구간을 안착을 해야지만 십일만 삼천칠백 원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어요. 이렇게 바닥 구간이 이렇게 쫓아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쫓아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십일 선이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횡보를 했죠. 박스권 구간 거의 한 달 넘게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신 만큼, 어, 좋은 우리가, 어, 과실을 좀 따야 될 때, 섭취를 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꾸준하게 디앤디파마텍 여러분들에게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할 테고, 우리의 디앤디파마텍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해 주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댓글로 신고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